있습니다. 중앙당 윤리심판원은 이춘석 의원에 대해 제명에 해당하는 징계 사유가 존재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공직자는 더불어민주당 윤리규범을 준수해야 할 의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 언론 기사에서 확인되었듯이 이춘석 의원이 국회 본회의장에서 차명 계좌를 이용해 주식 거래를 한 행위는 윤리규범 제5조 품위유지, 제6조 청렴의무, 제7조 성실의무를 각 위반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해당 행위는 선출직 공직자의 성실 의무를 위반하고 금융실명법 위반의 소지가 있어 매우 중차대한 비위행위라 판단하였습니다. 중앙당 윤리심판원은 이춘석 의원이 윤리규범 제11조 이해충돌 방지 및 회피 의무도 위반한 것으로 조사 결과 확인 판단하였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경제 2분과장을 맡고 있으면서 AI 관련주를 거래한 것은 이해충돌 문제의 소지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중앙당 윤리심판원은 이춘석 의원실 차모 보좌관에 대해서도 제명에 해당하는 징계 사유가 존재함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춘석 의원에게 본인 명의의 주식 계좌를 빌려준 것으로 보이는 행위 등이 윤리규범 제5조 품위유지 제6조 청렴 의무를 각 위반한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중앙당 윤리심판원은 조사 결과에 따라 당규 제7호, 제17, 19조 탈당한 자에 대한 특칙에 따른 후속 조치로 이춘석 위원과 차모 보좌관에 대해 제명에 해당하는 징계 사유가 존재함을 확인하고 징계 사유 확인 결정문을 당원 자격 심사위원회에 통지할 예정입니다. 이상 회의 결과를 마칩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지난해 10월에 상임위에서 그 거래하는 그런 것도 오늘 그 판단에 영향을 준 건가요?
네, 전체적인 그 언론 기사하고 그 우리 심판원에서 그 조사 결과를 통해서 전체적인 사항들을 다 파악하고 그 과정에서 이러한 결정문이 나오게 됐습니다.
본인께서는 이춘석 의원 본인께서는 차명계좌, 차명거래가 아니라고 어저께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거는 이제 본인이 좀 입장을
그런 진술이 있다는 것도 고려해서 전체적인 언론 기사와 또 윤리 심판원에서 그 내부 조사 결과들도 전체적으로 살펴서 이런 결정이 나오게 됐습니다.
의원 본인께서는 차명거래가 맞다라고 인정을 하신 건가요?
그분은 이제 언론 보도에서 그런 자료들도 충분히 수기하고 참고했습니다. 네.
직접적인 입장을 윤리심판, 연합뉴스 TV의 문소리라고 하는데 직접적인 입장을 전달한 건 아니고 공개된 입장을 감안해서 판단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지금 어디, 아, 네. 네, 우리 당 내부에서 그런 자료들을 참고했습니다.
자, MBC 장슬기인데요. 두 가지 여쭙고 싶은데 차미진 보좌관은 본인이 약간 피해자일 수도 있는 상황인데 같이 제명하시게 된 이유랑 그다음에 뭐 1년 제명, 2년 제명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건지 아니면 영구 제명인 건지.
네, 구체적인 내부 논의 결과들을 모두 다 공개할 수는 없고요. 지금 우리 기자님께서 이렇게 확인하고 또 질의하셨던 사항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검토했습니다. 네.
예, 저 YTN 김다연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혹시 복당 가능성이 열려 있기는 한 건지 궁금합니다.
이제 저희 이 효과 자체가 복당 등 그런 절차에 대해서 유력한 참고 자료, 확인 자료로 어떤 기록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적인 탈당 후에 당의 명예와 국민의 신뢰의 보호라는 차원에서 이러한 특칙들이 마련된 것입니다. 네. 네. 이상으로 마칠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한 가지 우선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아, 예. 혹시 이게 네이버랑 LG 주식을 사신 시점이 국가대표 AI를 발표하기 전인지 이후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가 이루어졌을까요?
그거는 수사기관에서 수사로 밝혀야 될 사항입니다.
네. 네, 이건 수사 절차에서 이제 비위 행위에 징계 사유가 존재하는지 여부에 대한 그런 절차입니다. 네.
근데 실제 제명으로 이어지는 그 절차는 이제 어떻게 전달하고 나면
사실은 예, 예, 제명 대표께서 말씀하신 거니까 예,
제명 동일한 제명에 해당하는 징계의 사유가 있다는 걸 확인한 결과입니다.
그걸 확인한 거다 이렇게
예, 확인한 거예요.
네, 네.
네, 그 확인 결정문을 당자위에 이렇게 우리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당장의 통지.
네, 네,
당원이어야만 제명이 가능한 거거든요. 제명은 징계 종류의 하나입니다. 근데 당원이 아니기 때문에 제명에 해당한다는 거를 원장님께서 확인해 주신 겁니다. 예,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